새 얼굴 새 각오로 다시 도약합니다.
며칠만 잘 있으면 엄만 금방 돌아올 거야.
안 돼요, 엄마. 가지 마세요.
이모 말 잘 듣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으렴.
싫어요. 가지 마세요. 엄마랑 같이 갈래요. 엄마. 엄마.
고객을 위한 업그레이드.
며칠만 잘 있으면 엄만 금방 돌아올 거야.
안 돼요, 엄마. 가지 마세요.
이모 말 잘 듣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으렴.
싫어요. 가지 마세요. 엄마랑 같이 갈래요. 엄마. 엄마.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너하니 그대에게 꿈꾸듯 이끌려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무슨 나를 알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믿어요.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아저씨, 좋은 일 있죠?
그럼 어, 너를 아저씨의 잔치에 초대하려고 여기까지 왔단다. 달거라 달거라. <laughs> 꼭 와요, 꼭 와요.
정말이요? 꼭 갈게요.
좋아. 자, 그럼 여기 네 그림에 온다고 표시를 해놓을게. 아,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면 널 초대했다는 걸 알 수 있거든.
수첩도 가져가야죠.
그래. 똑딱아 안녕. 이 와 아저씨 잔치에 꼭 올 거지?
그럼요, 빠지면 안 되죠.
그래. 아이고, 깜짝이야. 그럼 어, 네가 온다는 표시로 이렇게 해놓을게. 어, 그래야 널 초대했다는 걸 알 테니까 말이야. 자, 그럼 아직 초대를 못한 친구들이 누군지 한번 볼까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와하니 그대에게 꿈꾸듯 이끌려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그곳에 나는 갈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믿어요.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laughs> 좋아요. 아, 그러면 짭짤 아저씨 가족 옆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둘게요. 이렇게요. 어, 오늘 친구들이랑 신나는 잔치를 할 건데 너도 올래?
온, 끌. 잔치요? 물론, 꼭 가야죠.
좋아. 하하. 자, 그러면 밑그리도 이제 덜컹이와 삽삽이와 통통이만 초대하면 돼요. 어, 편지? 마침 잘 됐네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화환이 그대에게 꼭 두드리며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모든 나를 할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믿어요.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덜컹아, 너도 우리 잔치에 꼭 놀러와.
똑같대.
우리 모래성 사이에 다리 만들래?
좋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다.
연주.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화환이 그대에게 꼭 두드리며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모든 나를 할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믿어요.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범범아 안녕? 내가 와서 정말 반갑다. 어, 범범아 미안해. 어, 너를 일부러 빠뜨린 게 아니고 수수께끼 놀이를 하려고 그런 거였거든. 범범아 정말 미안하다. 응? 삐졌니? <laughs> 아, 친구들 우리 어서 가서 잔치를 해.
파워 애니멀과 여섯 전사들의 마음이 하나가 된 지금 이 순간, 정글포스의 힘도 되살아나옵니다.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원하니 그대에게 꿈꾸듯 이끌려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나는 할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난 믿어요. 영원한 나의 사랑을 위해서 지금 모든 걸 나는 버릴 수 있어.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실비 속에 책장을 넘기면 시간을 넘어 모험이 펼쳐지고 웃음을 보이면 이하마 그대에게 기대는 나에게 사랑은 빛나는 성자 소망을 이룰 또 다른 하나의 기적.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나는 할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난 믿어요. 영원한 나의 사랑을 위해서 지금 모든 걸 나는 버릴 수 있어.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드디어 세 번째 알림판도 찾았다! 어? 방금 뭐라고 했죠? 발자국을 다 찾았다고? 와, 이제 어디로 가야 해요?
언론사에 대한 세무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국세청이 구십오 년분 탈루소득에 대해 우선 세금을 추징하기로 했습니다. 언론사에 대한 세금 추징 내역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현대건설이 지난해 삼조 원에 가까운 적자를 기록해 전액 자본 잠식 상태에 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객을 위한 업그레이드.